안녕하세요. 오늘도 마태복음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이적 본문 중에서 마지막 시간으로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4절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보게 되는 이적은 바로 예수님께서 두 소경을 치유하신 사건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죽은 소녀를 살리셨던 예수님께서는 이제 장소를 이동을 하게 되시는데요. 바로 그곳을 떠나셔서 예수님께서 이동하실 때에 두 소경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 예수님을 향해 소리칩니다. 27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님께서 죽은 소녀를 살리신 이후에 장소를 이동하실 때에 두 소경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외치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볼 때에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그들의 표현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27절에서 나타나고 있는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표현입니다. 이 두 소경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고 있죠. 그들의 이 표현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무엘하 7장 12절부터 16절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부터 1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해 주셨던 약속의 내용이 등장을 하는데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려 나갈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가 어떻게 등장하느냐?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그가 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즉, 이 두 소경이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표현했다라는 것은 그들의 이 외침 속에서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메시아적 존재라는 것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이 나온 소경들을 향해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질문을 주십니다. 바로 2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그리고 이에 그들은 주여 그러하오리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두 소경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반응을 보여주시는데 그 반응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향하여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신 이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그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이 믿음을 고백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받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 사건은 바로 귀신 들려 벙어리가 되었던 자가 예수님을 통해 치유함 받은 사건입니다. 32절부터 33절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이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이 내용에는요, 어떤 상세 설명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단순히 귀신 들려서 벙어리가 되었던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다라는 내용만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매우 단순한 데 있습니다. 마태는요, 이 글을 통해서 다른 것을 설명하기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는 그 순간에 일어나게 될 것이라 약속되었던 회복의 역사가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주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나타났던 현상들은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하는 그 순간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찾아오게 된 그 순간에 주셨던 그 약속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순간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사실 오늘날 우리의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두 소경은 예수님을 만난 순간 눈이 뜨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두 소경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의 이야기로도 설명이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우리는 지난날 사실 영적 소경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그 순간에 우리는 구원의 길을 보지 못했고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조차 알 수 없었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우리가 만난 순간 우리는 어떤 존재로 변화가 되었나요? 예수님 안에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바로 십자가의 길, 참된 영생의 길을 이제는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에 영적 맹인이었던 우리는 주님의 이름 안에서 영적으로 눈이 뜨여지게 된 것입니다. 벙어리의 이야기는 어떤가요? 귀신 들려 말 못했던 자의 이야기도 사실 우리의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우리의 입술은 죄를 짓는 데 사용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일에 그 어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없었던 그런 입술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순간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는 이제 이 죄된 입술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게 되었고 세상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두 소경의 이야기와 귀신 들려 벙어리가 되었던 자의 이야기는 사실 우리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영적으로 맹인이었고 벙어리였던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치유함을 받고 회복을 얻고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깨닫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며 구원의 길을 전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